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나서 아, 좀 힐링, 네, 그런 걸 하려는데요. 정말 정말 재밌는 백수의 일상을 담았으니까 감상해 보시죠. 앞에 보이는 귀여운 친구는 예린이라는 애고요. 가방을 홍대에서 이만 원 주고 샀다고 좋아 죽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참으로 귀여운 스무 살 초반 여대생이 어, 인 것 같습니다. 예. 물병 세우기를 아십니까? 친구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저렇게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의 인생도 그렇게 잘 되는 날도 있고 안 되는 날도 있고, 에, 됐네요. 근데 지금 예, 이렇게 잘 되는 날도 있고 이렇게 좋아하는 날도 있고. 뉴 페이스가 등장했습니다. 이 친구는 나경이라는 친구고요. 귀여워요. 여자 셋이 만나서 하는 거라곤 먹는 거밖에 없습니다. 먹고 밥 먹고 카페 가고 또 디저트 먹고 먹고 신나가지고 춤추네요. 이제 실룩실룩. 이제 또 하는 게 있습니다. 사진을 찍습니다. 사진을 사정없이 찍습니다. 갤러리가 터질 때까지 찍습니다. 하나, 둘, 셋. 길에서 보통 고양이를 마주치면 저는 눈싸움을 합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예, 제가 졌습니다. 죄다 언덕이 있어. 구십팔 킬로그램 여성의 거친 숨소리. 짜잔. 올라와 보니 멋지죠? 남산타워도 보이고요. 방구석에만 있지 말고 돌아다녀 보세요, 님들도. 영상들이 편집하고 나니까 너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인 거 티나는 것 같아서 잠깐 쉬어가는 타임. 뒤돌아봐. 그 귀여운 표정으로.
어, 귀여워. 다시, 다시 불러요. 다시 해요.
다시 내려가 보세요.
바보. 노는 모습 귀엽죠? 편집하고 있는데 저도 여자라고 갑자기 엽기 떡볶이 먹고 싶은데요. 음... 참겠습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아무 말 해도 되나요? 아, 근데 뭐 생각해보니까 내 거니까 상관없겠지 뭐. 똥 오줌 발사 히히. 와, 정말 좋다. 와, 정말 멋지다. 아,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아름답다. 아니야, 들어갈 땐 들어갈 거야. 전략을 바꿨어. 양옆으로 교회 있다? 근데 빨간 거랑 하얀 거랑 무슨 차이야? 여기는 해방촌 완전 위쪽에 있는 카페인데요. 정보 궁금하신 분은 정중하게 디엠 부탁드려요. 오늘은 백수로그 용산편. 아씨, 왜 이렇게, 아, 어지러워. 에, 할 말을 잃었고요. 다음에도 봐주세요. 그럼 안녕.